선택했습니다.
예, 그 이재명 후보가 조금 더 큰 원한을 가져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저도 많이 돕겠습니다.
현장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
예, 열심히 하겠습니다, 선생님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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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 감사합니다. 아이고.
아, 가지. 아이고, 우리.
예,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추운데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사장님, 너무 사랑해요. 눈이 너무 아름다우세요. 눈동자가. 네네네.
반갑습니다.
잊어가지고.
저 여사님, 4년 전에 저 구미에서 인터뷰했던 한국유통신문입니다.
아, 그러세요?
예. 예, 오늘 저 요 간담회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<laughs> 아유, 저 현장에서 다문화 가정을 뵈서 너무 반갑고 새롭게 느끼는 점도 많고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그래도 네. 네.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